I have loved you quite some time. Thinking about the day that we met. I love to see you smile.
여러분, 일단 시작하기 전에 오늘은 이벤트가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오늘은요 여러분, 늦가을부터 시작해서 겨울까지 쭉 입기 좋은 아우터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하나 있으면 뽕빼게 입기 좋은 그런 아이템들을 데리고 오려고 제가 노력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일단 첫 번째 아우터는 좀 가장 기본적인 걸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던스트의 블레이저고요. 딱 보시면 정말 그냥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에요. 그냥 누가 봐도 정말 기본템이다. 저거 하나 있으면 진짜 다양하게 연출하기 좋겠다 싶은 그런 블레이저고, 사실 제가 옷을 살 때 이건 좀 안 좋은 습관인데 제가 기본템을 진짜 안 사요. 그날 꽂히는 거, 어? 저거 예쁜데? 이래서 사는 스타일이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한 옷을 되게 오래 입지는 못해요. 왜냐면 기본적인 걸 안 사기 때문에 유행을 너무 타거나 지금 보면 또 안 예뻐. 그런 것들이 많아요. 근데 이 제품은 이제 제가 구매를 한 건 아니고 제 남자친구가 이제 선물로 사준 제품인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 원단에 약간 짜임새도 보이면서 딱 입었을 때 굉장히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저는 보통 아우터류를 볼 때는 어깨를 많이 보거든요. 이 제품이 딱 저한테 예쁘게 맞는 그런 디자인이더라고요. 그래서 어깨도 딱 예쁘게 잡아주면서 또 너무 부해 보이지는 않는, 이거는 내가 진짜 오래 입겠다 싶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사실 근데 이런 디자인은 어떻게 입어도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코디를 말씀드릴 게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셔츠에 청바지도 너무 잘 어울리고 뭐 그냥 롱 원피스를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미니 원피스를 매치하셔도 되고, 근데 이런 거는 진짜 하나 있으면 그냥 뽕 빼는 디자인? 짠! 이 제품이거든요, 여러분. 그냥 딱 봐도 뭔가 클래식하고 깔끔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유행을 타지 않으면서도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딱 저는 요거를 선택을 해봤거든요. 이게 협찬 제품인데 제가 직접 고른 제품이고, 여러분들이 딱 보시기에도 느껴지시겠지만 원단이 되게 좋은 느낌이 들잖아요. 이게 만져보면 딱 알아요. 그리고 이게 더블 코트로 되어 있고 소매랑 어깨가 잡혀 있어요. 제가 또 어깨 잡혀 있는 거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근데 이게 어깨가 잡혀있다고 해서 막 어깡처럼 이런 게 아니라 슬림하게 떨어지는 디자인이에요. 뭔가 나는 어깨가 부각되고 코트를 입었는데 막 이렇게 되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강추를 드리는 제품이고, 이거를 입으면 굉장히 길어 보여요, 사람이. 아무래도 슬림하게 떨어지는 라인인데다가 기장이 딱 그 키 커 보이는 기장이야. 저한테 딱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입었을 때 느껴지는 거는 확실히 여성스러우면서 깔끔한 느낌이 딱 들어요. 그래서 뭔가 승무원 분들이 입으실 것 같은? 좀 체구가 아담하고 작으신 분들은 코트 사실 때 되게 고민이 많이 되잖아요. 너무 길면 어떡하나, 기장이 이 정도면 나한테 끌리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여기는 사이즈가 S랑 미디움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제품이. 그래서 좀 작으신 분들, 키가 작거나 나는 체구가 작고 말랐다, 그런 분들한테도 사이즈가 이제 작은 사이즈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S 사이즈로 선택을 했는데 저한테 진짜 딱 맞는 느낌이었거든요. 저는 사실 보통 oversizing 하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벙벙한 코트들만 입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슬림하게 떨어지는 라인을 입어보니까 내가 왜 이런 걸 안 입었지 싶은 거예요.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거 금액이잖아요. 근데 그 금액이 너무 합리적이라는 거. 퀄리티 면에서도 떨어지는 게 전혀 없는데 금액대도 정말 괜찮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아실 거예요. 디자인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FW에 좀 강한 그런 브랜드라서 좀 고르는 맛이 있으실 것 같은? 그리고 브랜드 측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구독자 쿠폰을 마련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더보기란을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진짜 완전 그냥 가을이야. 제가 이거는 어제도 입고 나갔다 왔거든요. 이게 더엣지 제품인데 사실 여기 모델이 이성경 님이거든요. 근데 이성경 님이 키가 엄청 크시잖아요. 그래서 저게 나한테 너무 큰 거 아닌가? 이러면서 이제 고민을 했는데 고민할 필요가 없었더라고. 이거 입어보니까 핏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그냥 티셔츠에 청바지 입고 이 트렌치 코트 하나 걸쳐주면 분위기가 딱 뭔가 완성이 되는 그런 느낌이라 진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제가 어제 요거에다가 그냥 기본적인 일자 그런 스키니 진에다가 삭스부츠를 신고 나갔는데 사실 너무 기본적인 템들이지만 그냥 거기서 느껴지는 분위기? 기본적이지만 가을의 분위기는 약간 담고 싶다 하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고 사실 트렌치 코트도 핏이 엄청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근데 저는 막 안으로 막 들어가는 이런 라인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어느 정도 좀 일자로 떨어지지만 이렇게 부해 보이지는 않는 그런 디자인을 좋아하는데 진짜 딱 그런 느낌? 안에 어떤 거랑 매치를 해도 딱 그냥 예쁘게 맞는 디자인이라서 이것도 진짜 강추를 드리는 제품이고 사실 트렌치 코트가 예쁘긴 한데 자칫 잘못 입으면 너무 올드해진다거나 할 수도 있잖아요. 디자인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데 이 제품이 제가 좋았던 게 깃 자체가 크고 이렇게 똥 떨어져요. 그래서 얼굴도 상대적으로 좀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 약간 사랑스러움이 한 방울 추가된 것 같은 느낌이라서 이거 진짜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약간 카멜 브라운 같으면서도 올리브 컬러? 그래서 진짜 가을에 너무 잘 입을 수 있는 딱 그런 디자인이에요.
졸귀탱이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것도 LILISU 제품인데요. 요것도 제가 직접 골랐는데 너무 귀엽죠? 이게 딱 입으면 굉장히 아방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거는 뭔가 깔끔하고 살짝 시크한 그러면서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을 보여드렸다면 요거는 조금 더 사랑스럽고 귀여운 느낌이 강한 그런 반코트고 컬러 보세요, 여러분. 컬러는 뭐 말할 것도 없지. 제가 이게 진짜 좋았던 게 뭐냐면 이 주머니 있잖아요. 이 주머니가 너무 안정적이야. 원래 이게 반코트나 짧은 그런 아우터들을 입으면 이 주머니 위치가 살짝 애매한 것들이 있어요. 막 여기 있다거나 너무 밑에 있다거나 뭔가 애매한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딱 안정감 있게 들어가는 느낌? 이게 단추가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으니까 엄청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이고 이게 알파카 모인데 몽글몽글하게 텍스처가 잡혀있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봤을 때 훨씬 더 그 귀여운 느낌이 좀 사는? 이 원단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따뜻해 보이면서 포근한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 이게 소매 라인이 이렇게 동그랗게 잡혀 있어요. 뭔가 날다람쥐 같은 느낌? 그래서 더 사랑스러운 느낌이 들고 저는 특히나 그런데 아우터류를 무거운 옷을 입으면 하루 종일 여기가 아파서 머리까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딱 그 옷을 들어봤을 때 너무 무거우면 진짜 안 입게 되는데 이거는 굉장히 가볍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원피스나 좀 짧은 그런 좀 플레어 스커트 그런 거랑 입었을 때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이 딱 나는? 귀여운 느낌? 좀 가볍지만 실용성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얘는 추천을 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인데 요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 MMGL 자켓입니다. 저렇게 깔끔한 느낌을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러프한 느낌으로다가 <laughs> 데리고 와봤는데 요거는 사실 제가 진짜 요즘에도 너무 잘 입고 있는 디자인이라서 얘는 안 보여드릴 수가 없었어요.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지만 그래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요거는 약간 자켓이지만 점퍼 같은 그런 느낌이고 요게 블랙 컬러인데도 심심하지 않은 게 요런 결이 약간 살아있어요. 그래서 요게 약간 더 포인트가 되기도 하면서 좀 더 시크한 느낌을 살려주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얘도 진짜 강추를 드립니다. 사실 이 안에다가 조금 추워지면 폴라티 같은 거를 입고 청바지에 그냥 요거 하나 걸쳐줘도 엄청 스타일리시해 보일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고 요거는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MMGL이라는 브랜드는 우먼이랑 mens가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같은 제품이지만 사이즈만 다르게 이렇게 걸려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커플템 하시기도 너무 괜찮고 남녀가 같이 입으면은 그 느낌이 더 살아요. 그래서 사실 커플룩도 아예 다 똑같이 입는 것보다는 아이템 하나를 같게 하고 좀 similar look으로 입는다던가 그렇게 하는 게 좀 더 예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딱 그렇게 입기 좋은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저도 남자친구랑 같이 맞춘 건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즘에 진짜 잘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게 기장감도 딱 골반 살짝 밑에? 기장이 진짜 괜찮아요. 그래서 어떤 하의랑 매치를 해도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고 예쁜? 그래서 좀 가볍게 입기 좋은 좀 포인트 되는 점퍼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제 겨울 아우터를 준비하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유행 안 타고 기본적으로 입기 좋은 그런 제품들을 한번 데리고 와봤는데 마음에 드시는 게 하나쯤은 있으셨길 바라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구독자 이벤트 쿠폰도 여기 더보기란에 적어놨으니까 좋은 제품 더 저렴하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합시다. 안녕!
Can't take my eyes off your silhouette. So today, I have planned it out so carefully. I know the things that you like. We'll be singing and dancing on the way.